동명사와 to부정사 하기 전에 동명사 한번 복습합시다. 동명사는 ing 모양인데 동명사는 왜 어떻게 발생을 하냐면, 자, 한번 써볼까요? 동사는 동사 자리에 있는 게 동사인데 이게 명사 자리로 가면 뭐 하다라는 말이 뭐 하는 것으로 바뀌면서 우리말도 모양을 바꾸는 것처럼 영어도 모양을 바꿔줘야 되는데 이렇게 모양을 바꾸면 뭐뭐 하는 것이 되고 이것을 동사가 명사가 됐다 그래서 동명사라고 합니다. 명사 자리만 알면 되는데 이 명사 자리는 어디냐면 첫 번째 동사 주어 자리죠. 두 번째 동사 뒤 목적어나 보어 자리죠. 그 다음에 전치사 다음입니다. 1번하고 2번을 동사 앞, 동사 뒤라고 외우고 그 다음에 전치사 뒤 이렇게 외우면 되겠습니다. 그럼 동사 앞이란 이렇게, 동사 뒤란 이렇게, 전치사는 뭐 at이나 on이나 in이나 for나 by 같은 말들을 전치사라고 하니까 그 다음에 오는 말이 명사 자리이므로 이 자리에 동사가 들어오면 모양을 ing로, ing로, ing로 바꾸면 되는 것을 동명사라고 배웠는데 오늘은 좀 다른 걸 하거든요. 자, 책을 다시 가서 보면, 아이고, 어디 갔어? 동명사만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은 지금 이렇게 돼서 이 즉 목적어 자리 ing를 쓰는 동사들입니다. 이 동사 자리에 오는 동사는 enjoy ing, avoid 다음에 ing, mind 다음에 ing, finish 다음에 ing, keep 다음에 ing, give up 다음에 ing, quit 다음에 ing, practice 다음에 ing 등등인데요. 뜻은 이따가 살펴보고 그 다음 주어 동사 다음에 to가 나오는 경우입니다. to부정사가. 이때 나오는 동사 자리에 오는 동사는 want 다음에 to부정사, expect 다음에 to부정사, hope 다음에 to부정사, wish 다음에 to부정사, plan, promise, agree, decide 다음에 to부정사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개 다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이때 나오는 동사의 종류들은 begin이나 start 둘 다 시작하다죠. like나 love 둘 다 좋아하다죠. 그 다음에 hate 즉 앞에 좋아하다의 반대말과 continue가 있습니다. 뜻을 하나 더 살펴보면 A번에 있는 enjoy는 즐기다, 피하다이고 mind는 마음이란 뜻인데 이때는 동사 자리에 있으니까 등등의 뜻입니다. finish는 끝내다, keep 다음에 ing가 나오면 유지하다라는 뜻이니까 계속 뭐뭐 하다라는 뜻이고 give up 포기하다, quit은 그만두다니까 여기는 finish하고 비슷하죠? practice는 당연히 연습하다입니다. B번에는 단어를 뜻을 좀 알아보면 want는 원하다, expect는 기대나 예상, hope 희망, wish 바라다, plan은 계획하다, promise 약속하다, agree는 동의하다, decide는 결심하다라는 뜻입니다. D번에 2번을 하기 전에 여기 있는 거죠. A하고 B하고 C에 있는 동사들의 특징을 알아보면 어느 정도 조금 공통점이 있는데 먼저 to부정사를 취하는 동사들은 바라다, 그 다음에 계획하다, 동의하다, 결심하다 등의 뜻이니까 되게 긍정의 뜻이나 미래 뜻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그렇죠? 미래에 대한 계획이나 미래에 대한 결심이나 미래에 대한 예상이나 또는 긍정적으로 그를 바라는 것이니까. 그 다음에 ing를 취하는 동사들을 보면 끝내다, 포기하다, 꺼려하다, 피하다 등등이므로 약간 부정적인 뜻이 많고요. 그 다음에 피하다 같은 단어를 생각해보면 지금 날라오는 걸 피하는 거지 미래 날라오는 공이나 총알을 피할 수는 없으니까 이 현재의 뜻과 과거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는 조금만 지나면 과거가 되기 때문에 현재나 과거라는 시간은 마찬가지로 같은 시간이라 봐도 상관없겠죠. 자, 이 파란색의 어떤 특징을 보고 마지막에 있는 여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있는 단어들은 remember하고 forget하고 try 등등의 단어하고 여기 나와 있는 stop이라는 단어, 네 개의 단어는 뒤에 to부정사도 올 수 있고 ing도 올 수 있는데 이때는 이제 의미가 차이가 있어요. 위에 있는 begin 같은 경우는 둘 다 써도 아무 상관이 없기 때문에 차이가 아예 없다고 봐도 됩니다. 미세한 차이는 있겠지만 하지만 remember나 forget이나 try는 약간 차이가 있는데 차이를 알아보기 전에 아까 공부했었던 거를 해보면 to부정사는 무슨 뜻이라고? 무슨 뜻이었죠? 두 가지? Ing는 무슨 뜻이었냐면 무슨 뜻이었죠? 네, 기억납니까? 현재나 과거, 과거라고 쓸까요? 그 다음에 부정의 의미가 있었습니다. 자, 이걸 가지고 접근을 해보겠습니다. Remember 다음 ing가 나오면 remember는 기억하다는 뜻이고 ing는 무슨 뜻이었으니까? 과거란 뜻이니까 과거에 뭐뭐 했던 것을 기억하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나는 기억합니다. 10살 때 과거에 갔던 것을 기억합니다. Remember 다음에 to가 나오면 to는 미래의 뜻이니까 미래 앞으로 뭐뭐 할 것을 기억하다라는 뜻입니다. 이를테면 기억해라 살 것을 책을 학교 끝나고, 학교 끝나고 책을 살 것을 기억하라 라고 했을 때 아직 책을 사지 않았으니까 미래의 의미이므로 to부정사를 씁니다. 마찬가지인데요. Forget은 이제 remember의 반대말로 어떤 걸 잊어먹다라는 뜻인데 똑같이 있다죠. 옛날에 했던 것을 잊어먹으면 과거를 뜻하는 ing를 쓰고 미래 할 것을 잊어먹었다면, 즉 내일 할 일을 깜빡 잊고 까먹었다고 할 때는 to부정사를 씁니다. 자, 예문을 보면 나는 잊을 수 없어 작년에 너를 만났던 것이죠.
Don't forget, 잊지 마라. 여권을 내일 가져오는 것. 네, 확실하죠? 자, 또 해봅시다. Try란 말은 뜻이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시험 삼아 한번 해보다 라는 뜻과 노력하다의 뜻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럼 ing를 쓸 때는 어떤 뜻이냐면 ing는 어떤 뜻이었어? 여기 있네요. 과거라는 말 밑에다가 한번 지금 현재라고 써보면 지금이라는 시간이 조금만 지나면 과거가 되니까 여기다가 현재라고 씁시다. 지금 시험 삼아서 한번 해보는 것이 바로 ing고 to부정사 미래 뜻이기 때문에 얘를 미래라고 쓰면 되겠죠. 조금 이따 무엇을 하려고 노력하다나 있다란 말을 할 때는 to부정사를 씁니다. 자, try 다음에 ing가 나오면 무슨 뜻이라고? 현재, 지금, 한번 해보다. 시도하다라고 단어장에 나옵니다. Try 다음에 to가 나오면 미래에 뭐뭐 하기 위해서 노력하다. 그러면 나는 시도했다. 쓰는 것, 새로운 기계. 하지만 작동하지 않은 거죠. 한번 작동하는지 안 해보는지 지금 한번 시도해보는 것이고, I tried to lose 3 kilos but it was difficult. to부정사 미래 뜻이니까 미래 몸무게를 3kg 빼기 위해서 노력을 했는데 어려웠다라는 얘기죠. Remember나 forget이나 try 같은 경우에 뒤에 to부정사나 ing가 둘 다 올 때 이 to부정사가 미래 뜻이 있고 ing가 과거나 지금의 뜻이 있다는 것을 만약에 기억을 하면은 아마 크게 어렵고 하지 않고 할 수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stop 다음에 ing하고 stop 다음에 to부정사인데 stop 다음에 ing가 나오면 ing는 지금의 뜻이니까 지금 뭐뭐 하던 것을 멈추다라는 뜻입니다. Stop 다음에 to가 오면 미래에 뭐 하기 위해 멈추다.
첫 번째 보면 stop 다음에 ing가 왔죠. ing는 지금이라는 뜻이니까 지금 스마트폰을 보던 것을 멈추다라는 뜻이니까 이제 보지 않았다는 뜻이겠죠. 두 번째, to부정사는 미래의 뜻이니까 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을 하면 그 사람 멈췄다, 스마트폰을 보기 위해서 멈춘 겁니다. 즉 1번은 보고 있다가 멈춘 것이니까 이미 본 것이고 2번은 보기 위해서 멈췄기 때문에 아직 안 본 것이죠. 네. 자, 문제를 뭐 몇 개만 해볼게요. 자, enjoy 다음엔 ing, decide는 결심이니까 미래의 뜻이므로 to 부정사, remember는 to하고 ing가 동시에 오지만 나가기 전에 TV를 끄란 얘기니까 아직 나가지도 않았고 아직 TV를 끄지도 않았으므로 미래 의미니까 to 부정사가 됩니다. 이렇게 푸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는 할 수 있을 것 같고 여기만 해볼게요. begin과 hate와 love는 이쪽으로 와보시면 여기 있는 것이죠. begin과 hate와 love는 to하고 ing를 둘 다 쓸 수 있기 때문에 뭘 써도 상관이 없으니까 이 문제는 쉽게 풀 수 있겠죠. ing를 써도 되고 to를 써도 되고 to를 써도 되고 ing를 써도 되고 ing를 써도 되고 to를 써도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는 동사 뒤에 to를 쓸지 ing를 쓸지에 대한 결정은 앞에 있는 목록을 보고 계속 하시면 되고, 앞에 있는 목록이 만약에 좀 뭐 외우기 어렵다 라고 하는 사람은 to부정사는 미래 긍정, ing는 현재, 과거, 부정의 의미가 담겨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접근하면 아마 편할 것 같아요. 네, 그렇게 문제를 푸시고 모르는 게 있으면 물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끝.